자, 파묵갈레, 터키의 유명한 파묵갈레, 이 히에라폴리스, 히에라폴리스 지역의 극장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그 유명한, 예, 이 히에라폴리스의 어, 파묵갈레, 자, 석회가 나온 물이 나와서 이렇게 지금, 어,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고, 자, 이 발을 담근 것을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물이 내려가는 이 계속적으로 내려오는 물로 인해서, 물로 인해서, 온천물로 인해서 저 아래에, 예, 아래에 놀라운 푸른, 어, 하늘에, 자, 이제 석양이 좀 지는데요. 저렇게, 어, 아름다운 연못을, 예, 저 연못이 있고 그 아래에 아주 붉은 지붕으로 현대의 그 도시를 이루고 지금 있습니다. 저것은 현대의 집들이고요. 자, 이 절벽과 그리고 저녁에 지는 해를, 자, 저녁 석양도 내리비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. 저 절벽 가운데 흰 색깔로 온통 다 덮은 이 파묵갈레를 보세요. 자, 이렇게, 예, 청계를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이 물은, 이 물 깊이가,
정장까지.
예, 이렇게 지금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물이 끊임없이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. 끊임없이 물이 흘러내려오고, 이 물 지금 소리가, 예, 한 이십 도 정도 되는 성경 말씀 가운데, 에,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예수님이 편지하시면서, 어, 너희 믿음이, 에, 에, 더럽든지 차든지 하라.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 내 입에서 토하여 내치리라. 이 부유한, 어, 부유한 도시, 그 당시에 십만여 명의 사람들이 저 원형극장에 만 명이 모일 수 있는 원형극장을 방금 보고 있는 대로 열 배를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열 배로 계산하니까 십만여 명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물, 물과 더불어 그 당시에 영화가 다 어디로 가고 지금은 이렇게 그 부유하던, 어, 예, 내 안약을 발라 눈을 밝게 하라. 예, 또 금을 사서 부요케 하라 말씀했던 말씀을 우리가 생각나게 하는, 그러면서 폐허가 돼가지고 다 바위로 이제 놓여져 있고요. 지금 저, 어, 여기에 아래에 보이는
연못은 수영장입니다.
수영장, 그죠? 하나씩. 저 아래에 보이는, 어, 연못은 너무도 아름다워서 클레오파트라가, 어, 이 안토니오, 어, 이 안토니오를 만나러 왔다가 여기서, 어, 수영 목욕을 하고 갔다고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 아래로 지금, 어, 도시를 이루고 있네요. 자, 잘 나무들이 터키에는 잘 없는데요. 다 화산 지역으로 되어가지고 거의 황량한, 에, 나무 없는 산들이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서 있습니다. 자, 위에는 오아시스 같이 찾아보기 힘든 소나무가 여기에 또, 어, 이렇게 서 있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십일월 삼일 날, 십일월 삼일 날, 어, 자, 우리의 목회의 이제 말년을 마지막 부분에서 또 자녀들이, 에, 자녀들이, 에, 기념으로 이렇게 터키 여행, 그리스, 로마, 어, 그리고 바울 여정, 어, 터키로 이렇게 십 박 십이 일의 코스로 이렇게까지 오늘 오게 되었습니다. 어, 너무도 하나님께 감사, 감사하고 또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보게 된 거 감사하지요. 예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있습니다. 자, 저 서쪽에서 해가 이제 밝아지면서 하늘의 빗방울도 조금 떨어지는데 햇살이 쫙 비춰주고 있습니다. 비춰주고 있는 햇살이 모처럼 한 시간 만에 다시 나타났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찍어줄게. 야, 자, 이 석양을 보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예. 아, 예, 밝아졌습니다. 하늘과 또 저기 푸른 물, 하얀 절벽, 예, 푸른 물, 그리고 하얀 절벽. 어, 아, 오늘, 야, 햇빛이 너무 멋있다, 이거. 예? 쫙 비치고 있습니다.
네.
야, 나 사진 한번 찍어줘라.
음.
여기를 하고, 자, 발을 한번 같이, 발, 발을 같이 끌어.
응? 발? 어, 발자국 찌끄러.
아,
<laughs>
사람들 왔나 안 왔나?
우리 가을에는 없어. 잠시만, 여기 찍지 마.
자, 아, 내가 잡아줄게.
물 찍지 마. 아니, 아니, 찍지 마, 찍지 마.
잠깐, 잠깐, 잠깐.